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로마서 11장 1절부터 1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1장은 사실 로마서에서 9장과 함께 가장 해석하기 어려운 본문으로 유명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바울의 원 의도를 좀 생각을 하면서 읽는다면은 세부 구절들을 해석하기는 쉽지 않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의미를 이해하는 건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한 번씩 좀 볼게요. 일단 1절부터 볼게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자, 1절도 그럴 수 없느니라는 말이 있고요. 11절도 그럴 수 없느니라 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어떤 질문을 제기하고 그 다음 그럴 수 없느니라. 질문, 그럴 수 없느니라. 근데 이제 1절에 있는 질문은, 아니 유대인들이 다 예수님을 믿어야 될 것 같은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안 믿네요. 그럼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버렸나요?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은 아니다. 그럴 수 없다. 유대인들 다 버리지 않았다. 나도 유대인이다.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당연히 유대인들을 다 버린 게 아니고 유대인들 중에서 택한 백성들, 즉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 구원해 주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주제가 이겁니다. 유대인들이 다 예수님을 안 믿잖아요. 그럼 그것 때문에 우리가 절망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그게 첫 번째 답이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이건 좀 배경을 아시는 게 필요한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열왕기상 18장에 엘리야가, 선지자 엘리야가 기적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요. 기적을 일으켜서 수많은 사람들이 바알이 아니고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구나 라고 생각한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 당시 왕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막 분노해서 엘리야를 죽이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정작 엘리야가 또 절망했던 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할 때 결국 또 백성들은 등을 돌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질문해야 되는 건 이거죠. <clears throat> 엘리야 입장에서 얼마나 절망스러웠겠어요. 기적을 봤는데도 사람들이 여호와를 믿지 않아. 기적을 볼 때 잠깐 믿고 여호와를 믿지 않아요. 그럼 이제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다 버렸습니다. 3절에 보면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이제 내 목숨도 찾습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 네가 몰라서 그렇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내게 계속 예배하는 사람 7,000명 있다잉? 그 사람 네가 본 적이 없어. 그렇지만 있다. 내가 내 백성들을 잘 보존해 놓고 있다. 걱정 마라.
그런 것처럼 지금도 똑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은 절대 버림받지 않는다. 이게 막 이 사람들이 막 드러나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다 하나님께서 보존해 계신다는, 보호해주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면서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느냐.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 사람들이 막 신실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해야 교회가 망하지 않을 것 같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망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그 은혜가 아니죠. 예, 월급이죠, 월급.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해야 부흥이 일어난다. 그럼 부흥은 은혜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런즉 7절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그죠? 그러니까 택한 백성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기록된 바 하나님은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그들의 밥상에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셨고 그들의 눈은 흐려보지 못하고 그들의 눈은 항상 곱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면은 구약 성경의 두 부분을 인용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하셨다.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누군가를 완악하게 하셨다. 예. 그러니까 이제 완악하게 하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반드시 그들도 구원을 받을 거다. 이런 소망을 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예전에 설명했기 때문에 자세히 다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완악하게 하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예요? 그죠? 착한데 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예수님 믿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못 믿게 막 막았다는 의미예요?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믿고 싶어 하는데 하나님께서 뭐 그 사람들의 죄성을 어느 정도 눌러주고 계셨어요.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 이런 얘기였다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러면서 11, 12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느냐. 그러니까 그렇게 완악하게 됐으면은 이제 소망이 없는 거 아닌가요? 완전 넘어지기까지 실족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럴 수 없다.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하려 함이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무슨 말입니까? <clears throat> 유대인들이 실패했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안 믿었어요. 유대인들이 넘어졌어요. 예수님 안 믿었어요. 당연히 믿어야 되는데 구약 성경은 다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데 구약 성경을 열심히 읽고 율법을 지키겠다고 노력한 놈들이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절망해야 되는 문제 아니냐. 근데 오히려 그 모든 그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세상의 풍성함이 됐기 때문입니다. 예. 어떻게 하다가 세상의 풍성함이 됐냐? 그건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을 할 때요. 하나씩 보도록 하죠. 첫 번째입니다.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소망을 품는 두 가지 반대 논증을 봅시다. 여러분들 삶에서 여러분들이 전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또 여러분들이 동료 신자라도 저 사람이 좀 순종하고 변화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내가 변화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때마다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 절망이 들죠. 참 저도 목회하면서 그런 절망 많이 했습니다. 예. 좀 성도들이 좀 변화됐으면 좋겠는데 변화가 안 되는 것 같아. 저도 이제 전도를 하는데 전도하는 사람이 복음을 믿고 받아들였으면 좋겠는데 안 믿어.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이 참 변화가 안 돼요. 예. 그럼 절망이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두 가지 논증을 봅시다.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에 따르면 이거예요. 예수님을 반대하고 스데반을 죽였던 사도 바울도 변화됐습니다. 그러한 바울이 사도가 됐으면 누가 절망적일 수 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께 가장 반대하는 사람이 변화될 수 있다면요, 예, 누구든 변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엘리야는 이스라엘을 단념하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소망이 없어. 진짜 나 말고는 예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만 7,000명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배하면서 잘만 지냈어요. 예. 지금 소망이 피어오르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지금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아, 기독교 망했다. 뭐 한국에서 기독교 뭐 죽어간다. 이제 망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확실히 교회 출석 인원들이 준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들, 소수의 사람들이지만 꼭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고 돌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소망이 없다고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잘해야 교회가 성장하고 사람이 변화된다고 하면은 소망이 없죠. 그렇지만 구원은요, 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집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누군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려고 하는데, 나는 가족들 앞에 죄도 많이 짓고 가족들에게 연약한 모습 때문에 이제 이 사람들이 나 때문에 복음을 안 믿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구원은요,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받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제 때문이 아니고, 문제 때문에 못 믿게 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문제 때문에 오히려 믿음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열정을 보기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하나님의 열정 보기를 생각했죠. 그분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생각해봅시다. 만일 회당의 모든 유대인들이 복음을 믿었다면요, 기독교는 이스라엘 민족 내부에서 생겨난 개혁운동쯤으로 치유되었을 것이다. 이런 이유로 그들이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된 것이다. 이게 팀 켈러 목사님 한 말이거든요. 무슨 말인지 설명드릴게요. 보세요. 자, 예수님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선포하는데 유대인들이 다 믿었어요. 그럼 이방인들 입장에서는 뭐야, 쟤네들 그냥 유대교하고 기독교가 갈라지지 않잖아요. 그러면 뭐야, 쟤네들 그냥 자기들 내부에서 개혁운동을 했구나 그러면서 넘어갈 수 있었어요. 근데 유대인들 내부에서 막 싸움이 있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안 돼가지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요. 항상 사도 바울의 사역을 보잖아요. 그럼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의 사역이 되게 잘 나타나 있거든요. 근데 항상 일단은 어디를 가든 유대인들한테 복음을 전해요. 근데 유대인들이 항상 안 믿어요. 그래서 이방인들한테 복음을 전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당시 유대인들이 다 믿었다면은 어떻게 돼요? 예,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을 거고, 그러면 이방인인 이정규는 복음을 듣지 못했을 거고 예수님 믿지 않았겠죠. 보세요. 항상 나쁜 일은 좋은 일이 되고요. 좋은 일은 종종 나쁜 일을 일으킵니다. 신앙의 세계에서 절대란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든요. 제가 최근에 이제 저보다 나중에 교회를 개척하신 어떤 젊은 목사님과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이분이 이제 교회를 세우셔서 좀 어느 정도 성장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를 찾아와서 이제 대화를 나누는데 되게 감사한 게, 저는 이제 그 시기를 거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왔죠. 제가 막 목회를 오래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개척하고 11년 넘었으니까 어쨌든 중견 정도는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몇 년 안 되신 분들과 대화를 나눌 때 제가 뭐 이런저런 조언들을 줄 수 있어서 참 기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항상 이럴 때는 어떻게 결정해야 돼요? 저럴 때는 어떻게 결정해야 돼요? 물으시더라고요. 근데 항상 그때마다 와, 난 진짜 바보 같은 결정 되게 많이 했네. 아, 내가 그때 뭘 알았으면은 참, 아, 이게 좋은 결정을 내렸을 텐데 난 참 그때 목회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이상한 결정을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는 그 목사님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그게 항상 결과가 나빴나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생각해보니까 당연히 나빴죠. 결과가 나빴어요. 제가 어리석은 결정을 하면 항상 결과가 나빴죠. 결과가 나쁘면 제가 힘들었겠죠. 근데 힘들어서 더 기도하게 됐죠. 그리고 더 기도하게 돼서 제가 하나님을 더 많이 만나게 됐죠. 그러면 그 전에 벌어진 나쁜 일은 나쁜 일이었나요? 아니요. <laughs> 좋은 일이 되게 됐죠. 보세요. 여러분, 죄를 지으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삶에서 벌어지는 나쁜 일이 꼭 나쁜 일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기 때문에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요. 그분이 우리를 향해서 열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나쁜 일이 꼭 나쁜 일로 끝날 거라고 믿지 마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두 가지 기도합시다. 복음을 많은 사람이 거절해도 소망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죠? 복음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바꿀 능력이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과 고통을 사용하셔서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영광, 은혜를 신뢰하게 해주시고 나쁜 일에 절망하지 않게 해달라고, 오늘도 힘을 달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유대인의 거절을 사용하셔서 세상의 풍성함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고통을 사용하셔서 또한 새로운 풍성함을 이루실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의 고통을 인내하게 해주세요. 힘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힘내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